네, 오늘도 월요일 한 하루 또 이 한 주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귀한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시고 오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하나님 믿음 안에서 지켜주시고 정말 어려운 환경 가운데 믿음 잃지 않으며 이 코로나 위기들을 잘 극복하며 승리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입니다. 히브리서 1장 말씀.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우리 내일까지 이 두 번째 이 제목을 가지고 같이 나눌 건데요. 오늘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아멘. 성경은 누구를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이 성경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 누구나 예수님을 느낄 수가 있죠. 왜냐하면 모든 표적과 사건과 기적들은 예수님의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읽느냐가 가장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일 텐데, 그것이 바로 구속사적으로 읽는 방법입니다. 구속사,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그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봄으로 성경을 읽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뭐 장르라는 것이 있잖아요. 뭐 스릴러도 있고 공포도 있고 뭐 멜로라고 하는 것도 있고 코미디물도 있고 뭐 SF 공상과학 영화가 있고 어떤 그런 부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부류를 볼 때 그 관점으로 보면 아무래도 영화나 드라마나 뭐 미디어들을 이해하기 더 편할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이 성경을 읽을 때 가장 좋은 해석과 이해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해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가 늘 성경을 읽을 때 예수님을 중심으로 이해하려고 하는 자세는 굉장히 중요한 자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관점으로 성경을 읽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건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일 것입니다. 설교를 제가 할 때도 가장 중요한 핵심은 언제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예요. 좋은 설교를, 뭐 잘하는 설교, 좋은 설교를 떠나서 정말 가치 있는 설교는, 정말 제대로 된 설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설교일 때 가장 중요한 해석이고 또 설교이고 또 강해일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특별히 이제 그 신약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나서 뭐 바울 사도도 그렇고 뭐 로마서도 읽어보면 또 예수님에 대해서 이런 믿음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지만, 특별히 이 히브리서는 전반적인 내용 가운데 믿음을 향해서 달려가는데 그 기전에 이 믿음에 달려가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얼만큼 이해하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냐라고 하는 말씀들을 전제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전반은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들이 나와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비유, 예수님에 대한 상징성, 이런 이야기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믿음의 확신이 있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믿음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 아들에 관하여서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는 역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서 말씀을 하죠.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다. 주님의 나라는 공평한 규다라고 해서 아들에 관해서 공평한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관하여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보좌를 설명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곧 무엇일까요? 영원하신 이 보좌에 오르신 분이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좌에 앉으신 분입니다. 그 보좌는 영원하죠. 공평으로 다스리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보좌에 앉았다라는 건 다스리고 통치를 한다는 의미인데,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좌 위에 오셔서 우리를 공평한 규로 다스려 주신다는 것이죠. 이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예수님은 의로운 것을 사랑하세요. 아무리 지금 세상이 불법이 많고 불공정한 것들이 많다 할지라도 이것이 결국엔 드러날 것이고, 아무리 잘 먹고 잘 산다 해도 그것이 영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불법을 우리 주님께서 미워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구체적으로 주님은 의를 사랑하신 분이고 불법을 미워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모든 것을 부어 주신 것이에요. 모든 것을 부어 주심으로 우리 예수님이 온전하게 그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즐거움을 주신 것이죠. 주님은 의를 미워하세요. 우리 삶 가운데 불법과 아무리 그것으로 인해서 공정하지 않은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으로 잘 된다 할지라도 그것은 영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우리는 주님의 의를 믿고 주님의 섭리를 믿는 믿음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것에 관심을 두고 다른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회 모든 지체들이 예수님의 이 믿음의 기조, 의를 사랑하고 불법을 미워한다라는 것을 늘 상기하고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동할 때도 아, 하나님은 의를 사랑하신다, 우리 주님은 의를 사랑하신다, 그리고 불법을 미워하신다라는 것을 늘 되새겨야 돼요. 적당한 타협과 적당한 불법, 적당한 의로움은 있을 수 없습니다. 적당한 것은 인간의 기준이지 하나님의 기준은, 우리 주님의 기준은 언제나 공평하시다는 것을 우리 아까 읽었던 8절의 말씀에 이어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또한 10절은 우리 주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예수님이 공평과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시는데 이 주님의 가치와 능력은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태초에 그 기초를 두셨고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모든 천지 만물의 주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불법으로 잘 될지라도 한계가 있다는 건 의를 사랑하시는 분이 결국 불법을 망하게 하신다는 것이죠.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이 천지 만물을 보고, 아, 어제 주일 오후 날씨도 너무너무 날씨가 좋더라고요. 어제 같은 날씨에는 정말 우리 성도들과 마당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 이러면 얼마나 좋을까 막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날, 그런 천지 창조, 우리 하늘을 보면서 이야, 너무나 놀랍고 아름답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께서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우리 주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건 창조주이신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지 만물을 볼 때 주의 창조하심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세상의 자연을 볼 때, 또 이 코로나를 볼 때도 천지를 창조하신 예수님의 능력을 또 이 하나를 극복할 수 있는 인간이 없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예수님에 관해서 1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그러니까 세상과 하나님이 다스리지 않는 이 불법을 행하는 모든 것들은 결국 한계가 있고 멸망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오직 주님은 영원하세요. 그러니 우리 성도님 단순하게 계산할지라도 영원한 것이 좋습니까? 한계가 있고 끝이 있는 게 좋습니까? 아니죠. 우리의 쾌락과 우리의 능력은 언제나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영원하신 분이세요. 영존할 분이십니다. 그것을 믿고 우리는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영원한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결국 옷과 같이 낡아질 것들을 기대하지 말고 영원하신 우리 주님만 바라보고, 세상은 망하지만 오직 주님은 영원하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주님의 믿음의 백성들이 되는 우리 귀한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 되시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믿고 주님을 신뢰하고 예수님에 관해서 확실히 믿음으로 우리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